오늘은 예레미야 40장 말씀입니다. 시대적인 배경은 이제 시드기야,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가 죽고 포로로 끌려가서 죽고 그 후의 이야기입니다. 예루살렘은 완전히 폐허가 되었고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 되었는데 쓸만한 그런 인재들이나 기술자들이나 쓸만한 사람들은 다 포로로 끌려갔고 빈민 위주의 사람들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예레미야도 이제 느부사라단이라고 하는 사령관에 의해서 끌려가다가 바벨론 왕의 명령으로 그를 선대하라는 명령을 받고 예레미야를 풀어주게 됩니다. 그때 이제 이 사령관 입을 통해서 주신 말씀이라고 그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사령관이 이 일이 된 것은 결국 우리가 하나님 앞에, 너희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결과가 찾아오게 된 것이다 라고 선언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방인의 입에서 뭐 하나님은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또 뭐 이렇게 원수 같은 적의 입을 통해서도 어떤 진리를 말씀하시기도 하고 어린아이 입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기도 하고 또 뭐 미천한 어떤 여종의 입을 통해서도 하나님 말씀이 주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똑같은 메시지죠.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처럼 똑같이 너희가 여호와께 불순종하여 결국 이와 같이 되었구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가슴 아픈 일인지를 알아야 되겠고, 사실 인생 앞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사실 하나님은 굉장히 두려운 분이다. 어떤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 마음속에 있어야 됩니다. 물론 그분을 사랑하고 너무 친근하고 정말 포근하고 따뜻하게 느끼기도 하지만 이와 같이 하나님의 모습은 또 무서운 모습이 있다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일이라든지 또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를 범하는 일이라든지 이럴 때는 두려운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런 두려움이 없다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에 대한 신뢰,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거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사랑 속에는 이와 같이 어떤 경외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
어떤 진정한 사랑 속에도 그런 경외심이 있어야 참된 사랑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랑한다고 마음대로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 게 아닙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더, 더, 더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더 헌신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에서 나오는데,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이 선택해서 자기 백성으로 삼은 그 백성이 어느 순간 그것을 다 잃어버리고 잃어버리고 방황하기 시작한 거예요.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완전히 잘못된 신앙으로, 잘못된 그런 정체성으로 나아가고 있을 때 결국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것은 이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판을 그들을 깨뜨려서 흩으시는 것이죠. 그 말은 곧 교만을 깨뜨리는 것이요, 죄악을 징벌하는 것이었지 사람 자체를 미워한 게 아닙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그 속에서 정말 참된 신앙만 골라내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돼요. 그래서 인생에 항상 역경과 어려움, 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어떤 많은 문제들과 복잡한 것들과 또 시련들은 결국은 우리 안에 있는 잘못된 요소들을 깨뜨려내서 결국 참된 신앙을 끌어내고자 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의 매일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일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졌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얘기하는 게 뭐냐면 예레미야를 풀어주고 이런 말을 하면서 너는 선택해라. 우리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자. 그럼 너한테 잘해줄 것이다. 선대한다고. 예레미야를 데리고 바벨론으로 가면 그는 아주 대우를 받고 잘 살게 될 것이다 라는 제안을 받아요. 하지만 네가 여기에 남겠다고 한다면 그렇게 해라 라고 선택권을 줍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금 내가 바벨론에 따라가면 거기 가면 아주 나는 호의호식하면서 꽃길을 걸을 수 있을 거예요. 나의 인생만큼은 잘 대해줘서 사는 날 동안 평안하게 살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어요. 그런데 내가 만일 이곳에 남게 된다는 것은 어찌 보면 화를 자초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남은 백성들에게도 예레미야는 약간의 그 매국노 같은 그런 이미지인 거예요. 예를 든다면 우리나라와는 꼭 같은 건 아니겠지만 친일파 같은 거예요.
나라를 네가 팔아먹었다. 혹은 뭐 너의 외침은. 근데 예레미야는 전혀 어떤 바벨론한테 잘해주기 위해서 그런 메시지를 한 것도 아니고 또 애굽을 싫어해서 그런 메시지를 한 것도 아니에요. 다시 얘기하자면 시종일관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만 전했던 거예요. 그것이 바벨론에게는 유리하게 작용을 했고 또 애굽파에게는 불리하게 나쁘게 작용을 했다 할지라도 내가 뭐 애굽파를 싫어해서 뭐 이쪽을 좋아해서 그런 말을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의 뜻을 전했을 뿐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애굽이 싫어하고 또 바벨론이 자기들을 넌 참 우리를 위해서 잘해줬다 뭐 이렇게 한다 할지라도 그들을 위해서 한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그 제안을 거절하게 되는 겁니다. 가지 않겠다. 그리고 사실상 말도 하지 않아요. 그냥 뭐 그 사람이 제안을 한다고 해서 혹해가지고 이렇게 할 그런 입장이 아니에요. 전혀 지금 이 느부사라단이 잘못 간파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에게는 유리한 그런 말을 해줬지만 사실은 그들을 위해서 한 말이 아니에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 백성들 앞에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 자기는 있을 뿐인 거예요. 느부사라단이 봤을 때 대답을 기다리지도 않고 이 사람은 어떤 의미에서 여기 남으려고 하는 사람이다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가 이 땅에 남는다면 그다리아에게 내가 보내주겠다. 근데 이 그다리아, 이제 열왕기하에서는 그달리아 이렇게 나오는데 약간의 발음상의 차이고 같은 사람을 그렇게 지칭을 하는 겁니다. 그달리아가 이제 바벨론 왕에 의해서 그 지역의 총독으로 임명이 됐어요. 그는 귀족 출신이고 왕족 출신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다윗 왕의 혈통이 아니고 귀족은 맞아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어찌 보면은 친바벨론 파의 어떤 사람일 수 있겠죠. 그 유대에도 그런 두 세력이 있었는데 결국은 그들은 항상 더 작은 파였기 때문에 밀렸던 터였는데 바벨론이 이제 지배를 하다 보니까 그 중에서 정말 괜찮은 자기들의 말을 잘 들을 것 같은 사람을 총독으로 세우게 됐는데 첫 번째 이 총독이 바로 그달리아라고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총독에게 내가 잘 말해서 보내주겠다. 거기 가서 살아라 해서 예레미야는 아무 말 없이 그곳에 가서 백성들과 함께 살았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끝까지 하나님의 종이에요. 무슨 뭐 자기가 이게 유리하니까 이쪽을 쫓아가고 이쪽이 불리하니까 안 가고 이런 분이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거예요. 예레미야의 마지막까지의 사명은 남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로서 활동하고 사역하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를 꺼려하고 별로 좋아하지 않는 백성들 속에 그대로 남습니다. 이건 보통의 믿음의 용기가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이에요. 할 수 없는 일이에요. 다 떠나버리고 망한 나라의 빈민들 위주의 백성들만 남았어요. 근데 그들 속에 남겠다고 하는 것은 예레미야야말로 진정한 참 하나님의 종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대목이기도 합니다. 다 사람들은 자기 살 길을 찾아가고 더 유리한 쪽을 선택해서 가게 마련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 말씀에 살고 말씀에 죽지 사람을 따라가지 않고 환경을 쫓아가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가 눈물의 선지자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참 선지자의 모델로 나옵니다. 혼돈의 시대에 온갖 거짓 선지자들이 난무하는 속에서 참 선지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도 추수 때가 될 거고 그 추수 때에 알곡과 쭉정이를 골라낸다. 그리고 또 알곡을 심었는데 왜 가라지가 났느냐? 가라지는 최후의 심판 때 다 걸러낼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참 신자가 있고 좀 거짓된 신자가 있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조심스럽게 우리도 말씀을 적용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혼란한 시대일수록 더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이야말로 이 세상이 이렇게 잘 살게 됐지만 오히려 영적으로는 혼란한 시대예요. 그래서 이 시대에도 이 예레미야의 시대와 같이 온갖 거짓들이 난무해요. 그래서 지금은 뭐 정보의 시대라고, 정보의 홍수 시대라고 할 만큼 이제는 뭐 개인 방송 시대가 됐고 특정 어떤 인터넷을 통해서 개인 방송 시대가 된 거예요. 다 개개인의 자기 주장과 자기 생각을 여과 없이 막 쏟아내고 있다고요. 근데 우리가 그것 속에서 참된 진리를 분별해내지 못하고 하나님의 이 순수한 이 말씀을 제대로 쫓아가지 못하게 된다면 우리도 다 휩쓸려서 이리 휘청 저리 휘청 하다가 이스라엘 백성처럼 이렇게 가갖고 터지고 저쪽에 가서 또 터지고 이러면서 결국은 살아남지 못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이 혼란의 시대에는 정신을 더 똑바로 차리고 더 투철한 믿음으로 기도하고 더 투철하게 하나님 말씀을 쫓아가려는 예레미야와 같은 시종일관 변함없는 이런 정신을 붙잡아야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건 우리 각자의 몫인 거예요. 예레미야도 묵묵히 아무 말 없이 자기는 그냥 누구의 어떤 유혹이나 누구의 어떤 비난이나 욕이 있다 할지라도 전혀 개의치 않고 주님의 길을 걸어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오늘 특별히 이렇게 강조해서 말하고 있어요. 결국 뒤에 가면 예레미야는 그 백성들과 함께 가다가 그 백성들에 의해서 돌에 맞아 죽고 그렇게 순교하고 끝납니다. 그게 어쩌면 주의 종의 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소개해주는 그 배경이 뭐냐면 이 남은 유민들 속에 흩어졌던 군인들이 돌아와요. 그다랴에게. 그다랴가 총독이 됐다라는 말을 듣고 막 저쪽 암몬으로 도망갔던, 피난 갔던 사람들, 또 막 다른 주변 나라들도 도망갔던 그런 군인들이 이제 신분을 숨기고 살다가 그들이 돌아와요. 그다랴가 총독이 됐다라는 말을 듣고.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뭐 포도주와 여름 과일과 기름을 저장해라. 그런데 가만히 보면은 그것이 바벨론에게 보낼 어떤 곡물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농사를 짓고 살면서 이 포도주 그리고 여름 과일, 기름에 그것들을 세금으로 이렇게 걷어들여서 이제 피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 총독이 그걸 모아가지고 바벨론에게 조공으로 바치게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된다. 여름 포도주와 여름 과일과 기름 잘 해가지고, 기름은 이제 올리브유를 말하는 거죠. 감람나무. 그런 것들을 농사를 지어서 그거 조공만 바치면 된다. 그러면서 남은 유민들에게도 이 그달랴가 얘기하기를, 또 이렇게 돌아온 군인들한테 얘기하기를, 이제 마음을 내려놓고 바벨론 왕을 섬기면 된다. 이제 우리는 바벨론 제국의 한 지역으로서 그 지역에 나는 총독이고, 우리는 그 지역에 바벨론에 그냥 소속된 한 지역의 사람들로 평상시처럼 농사 짓고 열심히 살고 그 일부를 이제 세금으로 혹은 조공으로 바치면 된다. 그러면 우리한테 평안함이 있다, 유익함이 있다. 그렇게 살면 된다 라고 그들을 이렇게 포용해서 드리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달야는 굉장히 포용력이 좋은 지도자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근데 그 돌아온 군인들 중에 왕족 출신이 있었는데 그가 바로 이스마엘이에요. 그러니까 이 그달랴라고 하는 총독은 귀족 출신인데 왕족 출신의 이스마엘이 와요. 근데 그 이스마엘이 암몬의, 이 말씀에 본다면 암몬의 피신에 있다가 그 암몬의 왕이 야, 지금 왕족도 아닌 귀족이 총독이 됐다고 하는데 너 그거 아느냐? 응? 그 괘씸하지 않느냐? 가서 처단해라 라는 그런 어떤 음모를 가지고 온 거예요. 근데 그것을 알아낸 게 누구냐면 또 군대 군인 장교 중에 하나였던 요하난이에요. 요하난이 와서 그달리아에게 이스마엘이 왔는데 그 이스마엘이 너를 죽일 것이다. 왜 가만히 있어서 죽임을 당하려고 하느냐? 나한테 말만 하면 내가 가서 이스마엘을 처단하겠다. 가까스로 이제 전란이 다 가라앉고 이제 당신이 총독이 돼서 백성들이 그나마 이제 좀 평안히 농사짓고 살 수 있는 길이 열렸는데 또다시 이스마엘이 너를 죽이고 또 바벨론에게 반항을 하게 된다면 더 이상 살 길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달랴는 마음이 좋은 사람인지라 아이, 무슨 말씀이시냐, 그럴 일 없다. 그 말을 믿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끼리 서로 사이좋게 지내야지 뭐 서로를 죽이고 죽이고 또 그러겠느냐, 어떤 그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결국 이 불길함은 이제 다음 장에 보면 현실이 됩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안타까운 일이에요. 끝까지 끝까지 백성들을 앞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그들을 지도하고 이끌어야 된다라고 백성에게 남은 예레미야와, 그래도 이제 남아서 그냥 바벨론의 한 지역으로서 총독이 세워져서 백성들이 좀 안정을 찾고 있는데 또다시 자기들끼리 정치적으로 싸우면서 분란을 자초하는 그 불길한 기운이 다시 솟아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보면요, 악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쉽게 사라지지 않아요. 다 징벌을 받고 벌을 받고 이제 없어졌는가 싶은데 조금 이렇게 부드럽게 대하고 이 그달리아처럼 포용적으로 괜찮아 라고 이렇게 좀 포용하려고 하면 또다시 악은 여지없이 돋아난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악을 대할 때는 앞에서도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의 경외함, 두려움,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그런 무서움이 있어서 단호하게 징치를 하지 않으면 악이 결국은 우리를 죽입니다. 내가 죽든지 악이 죽든지 둘 중에 하나인 것이죠. 그런 단호한 마음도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다 좋은 사람들이죠. 친절하고 사랑이 많고 부드럽고, 하지만 그것만 갖고는 안 됩니다. 정의로워야 돼요. 공의로워야 된다고. 그래서 죄에 대해서는 단호해야 됩니다. 만일 그것을 용납해주면 아이고 안쓰럽고 그냥 사랑스럽고 그러니까 아이고 괜찮아, 언젠간 깨닫겠지, 잘하겠지 하고 두면 결국은 이 일이 일어납니다. 유다가 이렇게 이리 치이고 저리 치여서 결국은 완전히 깨져버리고 부서지는 것처럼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하나님처럼 벌을 내릴 때는 무섭게, 그 벌은 미워서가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잘못된 것들과 죄악들을 도려내기 위한 것이지 절대 미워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더 큰 사랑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두 면을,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정의 두 면을 잘 지켜서 우리 안에 죄가 틈타지 못하도록, 또 우리 주변에 죄가 틈타지 못하도록 적절하게 잘 하나님의 뜻대로 관리하고, 우리는 누가 뭐라고 한다 할지라도 예레미야처럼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 말씀에 살고 말씀에 죽겠다 하는 그런 단호하고 결단력 있는 신앙으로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하시고, 오늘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과 마음을 합쳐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 살 길이며 생명의 길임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철저한 마음과 투철함으로 나아가게 하시되 일말의 여지나 틈도 주지 않게 하시며 타협도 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진리를 쫓아 마지막까지 살다 진리를 기뻐하며 진리와 함께 죽기를 선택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동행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